이거 엄청 맛있어 보여.
응. 아무거나. 안녕.
헤이. 아니 모나, 오늘 저희가 새로운 콘텐츠 하나 찍기로 하잖아요.
네?
성수동에서 일을 한 지 얼마 됐어, 모나는?
저는 와, 작년 일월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년?
모나 성수동 일한 지도 이 년 됐고 이 년 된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해피어마트 방문해주신 분 중에 유튜브 보는 분도 많은데 우리가 맨날 오면서 즐기는 곳들이 많잖아요.
응. 그쵸.
뭐 해피어마트 오시는 김에 이런 이런 곳들이 있다 소개시켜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첫 번째 게스트를 모나를 모셨습니다.
음. 야, 와.
<laughs>
<laughs> 당신 큰 실수한 거야. <laughs>
오늘 제 코스를 짰잖아요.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유후! 저희가 그 처음 가는 곳이 어디죠?
쌀국수집 갑니다. BEP이라고.
네, 오케이. Let's go. 여기에요?
어디가 되지? 네, 왔어요. 예쁘죠?
네. 와, 되게.
아담하죠?
네. 메뉴판도 되게 이쁘다.
다른, 그죠? 저는 되게 우드 톤을 좋아하는데 이런 조명이나 우드 톤의 이 무드가 너무 이 공간이랑 잘 어울리고 저기서 그냥 혼자 주말에 아침에 자전거 타고 가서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게 좋아요.
어.
볶음 하나 국물 하나 해서 그냥 같이 먹을까요?
네, 좋아요. 곁들임도 있어요?
사이드.
아, 이게 사이드야.
응.
그림이 되게 귀엽다.
이런 종이 색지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귀여워. 이거.
네, 오케이. 주문해 주시죠.
좋아요.
와, 이게 뭐예요? 뭐라고?
스프링롤.
음.
응. 근데 이렇게 모였을 때 이 그릇의 무드도 너무 차분하고 예쁜 것 같아.
딱, 어, 다 갈색 톤이네. 갈색 톤, 적색, 그리고 소스까지.
응. 좀 따뜻한 느낌. <laughs> 음.
어떠십니까?
파프리카가 아주 신선합니다.
오,
이거 보면 안에 야채랑 이게 그 소면이에요. 얇은 소면. 그러니까 그냥 월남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아,
음. 음. 와, 감사합니다.
드세요.
음, 맛있어요. <laughs>
약간 짭짤한 볶음면이네.
달달하고
음. 음. 국물 대박이다.
맛있지. 국물이 진짜 맛있어.
내가 지금 먹어봤던 쌀국수 국물이랑 완전 다른데?
어. 제일 맛있어? 음,
막 그 해물 맛이랑 불맛, 불맛이랑 되게 깊다.
음, 음.
먹자 이제.
어.
비어버렸다.
이제 내가 소개하는 입장에서 첫 경험을 찰리가 했었을 때 어땠어요?
그 전체적으로 막 톤이 좀 내추럴해가지고 깔끔한데 담백한 식당 같아서 비이피였습니다.
<laughs> 팝업한다. 성수에는 진짜 팝업하는 데 많은 것 같아. 다 왔다. 여기는 짜잔, 디플랫이라는 공간입니다.
네.
일단 성수에서 오픈한 지 몇 개월 안 된 신상 카페고요.
네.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규모가 꽤 큽니다.
네.
창을 뚫어놓는 방식이라던가 깊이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이라서 롤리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이 다 되게 좋아했던 공간이에요.
음.
음...
아니, 엄- 이거 엄청 맛있어 보여.
응.
이렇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오.
음, 여기도 창 진짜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아.
오.
내려가 볼까요?
네. 우와. 아니, 이 핫플 성수에 어, 이렇게 사, 이렇게 또 사람이 없다는 게 또 되게 신기하네.
이런 규모 사이즈 없잖아요. 우리 너무 잘 맞춰온 것 같아.
어.
이 조명과 가구와 이 톤이 다 너무 잘 어우러지고 여기는 개방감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라면 여기는 벽을 세워서 아예 그냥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어. 어, 여기는 완전 커플석이네.
어, 그냥 내가 원하는 좌석에 따라서 이런 걸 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 취향에 따라서.
오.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좀 빛도 적게 들어오고 어둡기는 한데, 근데 이렇게 여기 저 끝부분을 뚫어놨잖아요.
맞아, 좀 어둡네.
그러니까 이런 틈새 사이에 그런 간접 조명들을 되게 잘 활용하는 것 같은.
오. 아, 역시 프레젠터라 이런 공간에 대한 인사이트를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다.
그죠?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사를 처음 왔을 때 카페를 엄청 많이 찾아다녔어요.
네.
저는 작은 카페는 좀 노트북이나 이런 거 할 때 저는 좀 이렇게 신경 안 쓰이는 넓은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막 근데 막상 서울에 특히 여기 성수나 구의 쪽에는 이 정도 규모의 카페가 많이 없어.
어. 어.
여기는 회사 근처에 전체적인 무드나 음악도 너무 좋고 게다가 맛까지 좋으니까 거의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공간이라 할 수 있지.
어. 어, 좋잖아.
노트북 개인 작업하러 오시는 분들이 진짜 여기 그냥 쫙 이렇게 있어요.
어. 어.
그냥 카페에 와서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라 커피 맛도 즐기면서 뭔가 되게 보고서 저희가 영감을 받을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 공간?
응. 응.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해피어마트에 오시면은 이걸 참고해서 또 저희와 영감 그리고 또 연결되는 그런 브랜드랑 스팟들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하여튼 너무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응. 커피가 식기 전에 그러면 한잔 하시죠. 이제 그 다음은 어디 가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엘씨디씨를 갑니다. 제가 말한 복합 문화공간. 일 층은 카페고
아, 이런 카페구나. 편집샵이구나.
여기가 주로 팝업이 열려서 계속 바뀌는 이름 뽀짠.
음, 옷장이 뭐야?
<laughs> 몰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럴? 편지들이 많네.
빈티지 좋은.
편지 쓰는 법도 있어.
음.
아니, 여기 뭐예요?
펜팔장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 글을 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 키워드를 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거를 보고 좀 마음이 가는 편지를 내가 택해서 읽고 내, 내 편지는 다시 여기다가 넣어놓던지 아니면 이 사람한테 보내던지.
어.
약간 이렇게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도 한번 가볼까?
음.
한번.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는 저도 좀 아는 브랜드인데.
<laughs> 잘 알고 계시죠?
비누가 이럴 일인가?
이게 진짜 선물용으로 보기엔 음.
아니 그 패키지가 미쳤네.
제 최애는 이 테라조 비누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비누의 자투리 조각들을 모아서 만든.
여기 천장이
네.
신기하게 돼 있네요.
응. 이 수면 아래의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하셨다고.
아, 저게 수영장 그거고, 어, 우리가 물속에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 물 표면의 그 아래. 음.
보이미엄
네.
How to order. 이, 저는 여기 좀 많이 와봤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오. 카드인 것 같은데?
카드인데 녹음할 수 있는 소리 나는.
아, 이렇게. 아무거나.
그래요?
아무거나. 우와.
네.
얼마야? 너무 색깔이, 색감이 너무 좋.
어.
너무 좋죠?
네.
<laughs>
아니 되게 우리 그 해피어마트 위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니까요. 딱 이런 것들이 다 주변에 있는 위치여가지고 사실은 어, 마지막으로 성수의 명물 해피어마트로 한번 마지막으로 가볼까요?
어. 딱 가면서 얘기하시죠. 네. 네. 아, 전 그것만 기다렸어요. 아니 근데 진짜 이쪽 그 뚝섬이랑 서울숲 쪽 가면은 웨이팅 지옥에 사람이 좀, 사실 전 그게 좀, 그래서 저 그쪽 안 다니거든요.
아, 음, 확실히 요새 핫한 곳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
네. 물론 막, 마, 어, 많은 건 많은데 뭔가 거기서 막 약속 잡고 놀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이쪽 지금 성수사거리 쪽 우리 해피어마트 있는 쪽 라인이랑 LCDC 뭐 여기 안으로 좀 더 들어가거나 이런 쪽들이 지금은 여유로운 거를 약간 좋아한다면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위치도 좋은 게 건대 입구와 성수역 그 딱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사실 어, 어느 역에서 내려도 십 분 이내에 그냥 걸어올 수 있는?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차 자차가 없어도 누구든지 좀 편하게 올 수 있다.
네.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또 이렇게 반전이 있잖아. 해피어마트가 바로 여기잖아. <laughs> 저 해피어마트는 여기가 마트야? 이럴 만한 곳에 있습니다. 왜냐면 오 층에 있거든요.
원래 을세, 을지로 감성 알잖아요.
네.
그, 어? 여기에 이런 게 있다고?
아, 맞아요.
했는데 막상 들어가면 어?
어. 어.
그런, 그런 감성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이 바로 해피어 마트입니다.
오, 요, 아니.
여기는 오롤리데이의 모든 제품이 검수되는 공간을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브랜드에 관심 있는 분들이 성수점을 많이 오시고요. 일단 해피어마트는 All About 오롤리데이라고 해서 오롤리데이의 모든 제품이 그리고 모든 가치가 담겨져 있는 오프라인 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근데 해피어마트가 엄청 큰 매장은 아니네요. 근데 오시는 분들은 막 한 시간 막 있다 가시는 분도 있던데.
네. 맞아요. 사실 해피어마트에서 오래 계시는 분들은 되게 오래 계시거든요.
네.
물건도 하나하나 하나 보면서 뭐 이렇게 구경을 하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저희 여기 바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서 책을 이렇게 저희 베스트셀러인 이 오롤리데이, 행복을 파는 브랜드 오롤리데이 책도 이렇게 보시면 안에 다 멤버들이 좋다고 이렇게 밑줄 친 문장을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그냥 맛집 추천 이런 거 얘기도 하고 뭐 다음에 어디 갈 거냐 이런 코스 얘기하고, 그리고 저희는 찐팬이 진짜 많아서 연남동에 있던 시절 뭐가 너무 좋았고 어떤 제품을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런 얘기, 소소한 얘기들을 진짜 많이 하고요.
음. 음.
또 저희 채널이 되게 많잖아요. 유튜브랑 레터 같은 것들도 보시고 나서 저희에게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얘기들을 다 잘 들었다가 나중에 멤버들한테 전달을 하기도 합니다.
음. 해피어마트에서 그럼 파는 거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이렇게 입구로 들어왔을 때 메인으로 보이는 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다이어리, 아마 가장 주목하시게 될 제품이어서 메인에 이렇게 놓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저희 이제 레어로우랑 콜라보한 이 철제 가구 시리즈, 이게 오리지널 사이즈고요. 이 선반이 미니 사이즈는 저렇게 너무 귀엽죠?
네. 오.
그 위에 조명이랑 같이 해서 출시되어서, 그리고 여기 스툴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온라인에서 구매 망설이셨던 분들은 진짜 그냥 해피어마트로 오시면 돼요.
음.
일단 그 다음에 이쪽이 stationery 위주의 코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앞쪽에는 one day one happy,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오시면 저희 Good Habit Zone이라고 해서 저희의 아이덴티티가 담긴 두 가지 섹션을 앞뒤로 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패브릭류로 해서 저희 정말 잘 나가는 저희 파우치, 그리고 여름 시즌에 반응이 정말 좋았던 stroller bag이랑 피크닉 매트, 그리고 언제나 베스트셀러인 저희 메신저백, 이렇게 가방이나 파우치 종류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밖에 티셔츠나 이제 모자, 겨울 시즌에는 비니가 정말 언제나 반응이 너무 좋은데 이번에 새로운 컬러도 와- 많이 나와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성수에만 따로 판매하는 건데 저희 더현대에서 진짜 반응이 좋았던 리무버블 스티커거든요. 리무버블 스티커를 성수점에서 낱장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보시면 진짜 귀여워요.
폰 케이스도 있네요.
네, 저희 새로 나와서 반응이 너무 좋았던 카드 포켓 폰 케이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는 디지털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폰 케이스, 그립톡, 에어팟 케이스, 마지막에 노트북 파우치까지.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사실 이 바 테이블에 앉으면 저기 보이시나요?
오.
저 이 동그란 창문 안으로 열일을 하고 있는 저희 멤버들을 볼 수 있습니다. 화장실이나 탕비실을 왔다 갔다 하는 멤버들도 있고요. 저렇게
저분들인가요?
컨텐츠 관련해서 지금 회의를 하고 있는 나이와 도아.
어.
마지막으로 이제 다 둘러보시고 나서 이쪽에서 결제를 하시는데요. 여기에서 저희 새로 출시된 모나니즈 필터를 체험해 보실 수도 있고, 저희 해피어마트의 명물 이 네!
우와, 뽑기.
해피드로우를 하실 수 있어요.
오, 이거 뽑기 뽑으면 상품도 줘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사면은 그 코인을 주나요?
아니요, 사실 해피어마트에 오시는 모든 분이 하실 수 있어요.
오.
사실 뭐 엄청 대단한 상품이 들어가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오늘 하루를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 그런 쪽지들, 행복 쪽지가 같이 적혀 있어요. 행복 쪽지랑 뒤를 한번 볼까요?
아.
스티커 한 장.
우와.
그러면 이제 이 뒤에서 원하는 스티커를 한 장 골라가시면 됩니다.
음.
네, 의외로 굉장히 소소하지만 이 쪽지에 되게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가져가서 다이어리에 붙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아하실 때 저희 presenter들도 좀 그럴 때 행복하지 않나 싶어요.
네.
요새 성수 이쪽이 되게 hot place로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는 공간인데 어, 그만큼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조금 더 편안한 공간에서 이것저것 둘러보고 다양하게 체험도 하면서 좀 그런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해피어마트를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이 영상을 보고 와서 저랑 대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 오피스 안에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고 왔다 해서 뭔가 이것저것 얘기를 함께 나누는 그런 기회 언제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오셔서 꼭 얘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나한테 관심 있는 남성분이 여기까지 오늘 하루 성수동 exploring을 마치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는 코스이시길.
고생하셨습니다.
안녕.